어? 안 계시네?
할머니.
어?
할머니 안녕하세요.
아이고,
와, 그거 내려와.
목구멍이 말라서 이건 먹고 있다.
어, 밥은?
들어와, 요리 와.
엄마 밥은? 밥.
밥 해놨어.
엄마 먹었어?
응, 김치도 있고 이제 다 먹어도 이거 붙여.
어머니, 안녕하세요.
거기랑 틀어.
어?
이제 성차이는 이 학년?
이 학년.
이 학년.
이 학년.
술쌤은 삼 학년.
음, 아직도 멀었어요?
시영이네는 그냥 이제 육 학년이라고 그냥.
애기가?
아들들이 이제 육 학년이라고요?
음, 우리는 이 학년. <laughs> 거긴 육 학년인데.
둘, 둘째가 육 학년인가?
거시기 완준에.
관주?
관주?
응.
관주네는 중학교 일 학년 오 학, 오 학년. 중학교 일 학년 현빈이.
없어요.
어, 중학교 일 학년 오 학년.
그래도 장하다.
<laughs> 장.
중학교까지 갔은 게.
자, 괜찮아. 장하대. 너는 고등학교까지 나와서 장하다.
아버지고 동창생은 이제 육 학년이라는데 장하고만 중학교까지 올라갔은 게.
시영이도 한 번씩 왔는가?
응?
시영이?
응?
한 번 봤어? 여기.
음, 봤냐?
아니, 아니. 엄마, 엄마가
안 봤어?
진짜 쿠키도 한번 갖고 와봐.
안 봤어?
한번 드셔보세요.
저 혼자 얼른 왔다 가.
엄마 움직이기 귀찮아서.
아들 안 오고. 복잡하다고.
그리고 여기 열리고 있어.
아.
좀 괜찮아. 화요일 날 왔어요. 화요일 날. 화요일 날.
음.
화요일 날 휴가 나왔어. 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들어간대.
아.
하고 할머니 본다고 내려왔어.
어, 그죠. 참.
근데 할머니 얼굴도 제대로 안 보네.
어디 경상도요, 거가?
경기도.
경기도요?
경기도하고 강원도하고 경계.
음.
산꼭대기에 있어. 산꼭대기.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부대.
네.
아,
우리나라 육군, 공군, 해군 다 합쳐서 가장 높은 곳에 이 부대.
언제 공군 한번 나와서 텔레비전 하는데 봤어.
산꼭대기. 응. 어, 봤어요?
음.
음. 근데 거기는 높은 데가 아니고 야 있는 데는 산꼭대기.
음.
산꼭대기인데.